안녕하세요. 트임성형외과 금봉식 원장입니다. 여러분, 이 저희 병원에서 매직앞트임이란 용어와 위트임이란 용어를 같이 쓰고 있는데요. 이 두 용어는 같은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제가 어, 이 몽고주름 가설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, 이러한 몽고주름 가설이 폐기되어야 하며, 과거에 우리가 앞트임이라고 부르던 몽고주름 제거술이 되겠죠. 이러한 개념을 폐기하고 좀 더 진화 생물학적인 관점에서 어, 내안각 성형술을 어, 시행해야 된다는 어떤 패러다임 전환을 어, 주장을 하면서 이 새로운 개념이 적용된 것에 대해서 좀 어떠한 이름이 필요한 것으로 생각이 되어서 매직앞트임이라는 어, 이름을 어, 붙인 바가 있고요. 어, 결국은 어, 지금 위트임이라고 이제 불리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매직앞트임이라는 용어와 위트임이라는 용어는 어, 결국 어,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